2024년 7월 28일 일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 미쓰리는 7월의 마지막 주이자 8월의 첫 번째 주가 되는 7월 29일부터 8월 2일까지 한 주 동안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들, 체크해야 될 것들, 조심해야 될 것들, 이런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시간인데요. 제가 7월 26일 날, 금요일 날 7월 24일과 7월 25일 수요일, 목요일 뉴욕 증시 이틀치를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7월 24일 수요일 뉴욕 증시는 미쓰리가 그동안 입이 아프도록 여러분들께 전하고 싶었던 그 메시지 5가지가 다 나온 증시였다라는 이야기 해드렸죠. 뭐 예를 들면 어닝 시즌 같은 경우 국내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은 어닝 시즌 좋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미쓰리는 오히려 어닝 시즌 너무 기대하기 어렵다, 뭐 이런 얘기. 뭐 아니면 지금 미국의 경제 상황 별로 좋은 거 아니다, 뭐 이런 얘기라든가, 아니면 지금 증시가 과연 순환매냐 아니냐 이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9월달 금리 인하 25bp는 너무나 이제 당연하기 때문에 시장은 좀 더 강력한 걸 원한다, 뭐 이런 부분. 그리고 2024년 상반기는 금리 인하 기대감, AI 기대감, 이렇게 기대감으로 끌어올린 증시다. 요 메시지를 모두 보여줬던 증시가 수요일 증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미쓰리는 조금 더 앞서가야 되기 때문에 8월달 증시에 대해서 또 체크를 해야 되는데, 어제 제가 맛보기로 살짝 전해드리긴 했죠. 근데 사실 개인적으로 지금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해야 될 내용들은 다 전달된 상태에서 이슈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아, 미쓰리 왜 9월 달에 금리 인하 하잖아. 한다며. 그거 이슈잖아. 그러니까 그건 이슈가 될 수 없다라는 거죠. 물론 9월 달은 아직까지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만 주식시장은 이제 더 이상 9월 달 금리 인하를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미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앞서 전해드렸던 그 5가지, 특히 그중에서 시장이 원하는 더 강력한 금리 인하, 그리고 그 강력한 금리 인하는 그 전에 경기 둔화 혹은 경기 침체라는 전제를 달아야 되기 때문에 과연 어떠한 이슈가 던져질 것이냐를 면밀히 살펴봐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아, 제가 어제 방송에서 제 휴가 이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좀 아이러니하게 제가 증권사를 4군데를 옮겨 다녔는데, 회사를 옮기다 보니까 휴가를 갈 때마다 제가 좀 이렇게 뒤로 빠졌죠. 뭐 예전에 대우증권 다닐 때는 뭐 막내여서 빠졌고, 뭐 하나증권 다닐 때도 뭐 그랬습니다만, 다른 증권사 가서도 물론 나이는 먹었습니다만 지점을 옮기고 뭐 발령받은 지 얼마 안 되니까 뭐 괜히 발령받자마자 혹은 이직하자마자 휴가 쓰는 게 좀 눈치가 보여서 가급적이면 늦게 쓰자. 그러니까 지금 이번 주가 휴가 피크잖아요. 저 같은 경우 이제 8월 중하순 이후로 혹은 9.11 테러 났을 때 같은 경우 제가 교보증권 본사에서 근무하다가 지점으로 발령을 받았을 때가 5월 달이었습니다. 근데 5월 달에 발령받아서 지점에서 일하기 시작했는데 정말 못 빠지게 영업해야 될 상황인데 휴가를 덜컥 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휴가를 보류하고 그냥 열심히 진짜 일을 했거든요. 이제 그래서 한 9월 달 정도 그쯤에 한번 휴가를 써도 괜찮을 것 같다. 정말 제 인생에서 그렇게까지 열심히 영업이라는 걸 해본 적이 있나? 그렇게까지 열심히 일을 해본 적이 있나? 정말 하루에 막 고객을 네다섯 분씩 따로따로 만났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열심히 했던 적이 있나 할 정도로 정말 한 달에 구두를 한 켤레 두 켤레씩 매번 갈아야 될 정도로 정말 발바닥에 불날 정도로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니까 그 결과 이제 9월 달에 어느 정도 좀 안정이 되다 보니까 9월 달에 휴가를 내야지라고 했는데 9.11 테러가 터진 거죠. 제가 어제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우연치 않게 자꾸 미쓰리가 휴가를 쓸 때마다 뭔가 악재가 터지는데 그게 대부분 8월 달이더라. 뭐 이런 얘기 해드렸습니다. 그만큼 저는 지금 8월 달에 굉장히 집중하고 있어요. 이유는 다시 정리해드리면 이제 더 이상 9월 달 금리 인하 가능성, 25bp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 100%에 대해서 주식시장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내놓는 짓은 뭐냐면 슬슬 에이 무슨 소리야. 11월 달에도 25bp 금리 인하할 거야. 야 12월 달에도 추가 금리 인하할 거야. 이렇게 금리 인하 횟수를 툭툭 증가시키면서 이 시장을 끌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시장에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디서 개수작이야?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오히려 더 강력한 건 뭐냐면 9월 달에 25bp가 아니라 50bp 금리 인하라는 파격적인 인하가 된다면 주식시장은 오호호 하고 좋아할 텐데 그 전에 그러니까 8월 달에 9월 달에 50bp를 인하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뭔가 터질 가능성을 배제하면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하여튼 제가 8월 달에는요, 예, 굉장히 좀 긴장 모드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국내 증시, 뉴욕 증시 쭉 훑어보면서 제가 추가적으로 메시지를 좀 전해드릴게요. 자, 7월 26일 금요일은요, 기관 매수에 힘입어 코스피가 21포인트 상승해서 2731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자, 지난주 증시 흐름에 관련돼서 전문가들은 미국 대통령 선거가 불확실성했고 AI 수익화가 지연됐고 또 어닝 시즌 관련돼서는 시장의 기대와 달리 실적 시즌 분위기가 별로 안 나서 신중했고 그러다 보니까 증시 변동성이 확대됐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지난주 이 시간에 NH투자증권이 예상했던 코스피 예상 밴드는 2760포인트에서 2880포인트였죠. 얘네들이 했던 소리소리 개소리 중에 2분기 기업 실적 호조 타령을 했습니다. 제가 기업 실적 기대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했더니 일주일 지났더니 이제 드디어 아이고 시장 기대와 달리 별로 안 좋네라고 합니다. 저는 이런 부분이 참 좀 답답해요. 왜냐하면 애널리스트들은요, 저보다 더 많은 자료를 갖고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쩜 그렇게 계속 좋다고 얘기를 하는지. 예. 자, 7월 29일부터 8월 2일까지 우리가 봐야 될 부분. 일단 국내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볼게요. NH투자증권이 제시한 코스피 예상 밴드는 2630포인트에서 2780포인트입니다. 뭐 2주 전만 하더라도 뭐 2950 타령하다가 예, 갑자기 꼬리를 내리고 2780포인트를 주간 코스피 예상치 상한으로 잡았습니다. 자, 주 초반 경계 심리가 작용할 것이다. 그런데 FOMC 회의 이후로 금리 인하 기대로 다시 주식시장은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 개소리라는 거예요. 자, 시장의 기대치를 크게 웃도는 정도의 깜짝 기업 실적이 등장해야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있다. 이번 주가 아니라 이번 어닝 시즌은 그럴 가능성 별로 없다고 했죠. 제가 어닝 시즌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어닝 서프라이즈 같은 거 기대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자, 미래에셋증권에서는요, 7월 FOMC 회의에서 연내 세 차례 금리 인하 기대가 시작이 되면서 주가가 상승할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게 개소리라고, 이런 게. 자, 대신증권은요, 주가가 조정받으면서 저평가 영역에 진입했다. 자, 저평가 영역이면 어떻게 해야 된다? 주식을 사야 된다는 얘기겠죠?
자, 양호한 2분기 실적 예상되며 추가 하락은 제한적이다. 아이, 조금 더 빠질 수 있긴 한데, 아이, 그거는 주가가 싸지는 거니까 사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다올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 확대 가능성 열어두고 대신 변동성 확대 가능하긴 한데 그래도 지난주 증시 조정했던 부분에 대해서 일부 되돌림 가능할 것이다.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 코스피가 2731포인트로 끝났으니까 다가오는 한 주 동안에는 2800포인트는 회복하지 않겠느냐 뭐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뉴욕 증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월 29일 날 7월달 미국의 댈러스 연방은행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자, 요거는 제가 또 뉴욕 증시 점검해 드리면서 연합뉴스에서 체크하진 않아도 미쓰리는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FOMC 회의 1일차 7월 30일 화요일은요. 5월달 S&P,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지수, 그리고 연방주택금융청에서 발표하는 주택가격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요 경제 지표에 대한 얘기는 제가 뒤에서 한꺼번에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7월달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 지수가 발표가 되고요. 자, FOMC 회의 2일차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이 예정되어 있는 수요일은 7월달 FOMC 회의 결과 발표가 우리는 기다려지고 있는 거죠. 제롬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 있고요. 7월달 ADP 민간 고용서 있고요. 그다음에 6월달 잠정주택 판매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7월달 시카고 연방은행 PMI 지표가 발표가 될 거고요. 자, 8월 1일 목요일, 8월의 첫 번째 날입니다. 자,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지난주에는 23만 5천 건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7월달 S&P 글로벌, 그다음에 ISM에서 발표하는 제조업 PMI 지표 요거 발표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두둥 8월 2일 금요일 7월달 고용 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는 지금 시장 예상치가 20만 6천 명입니다. 그리고 7월달 실업률 6월 달에 4.0에서 4.1로 상승했잖아요. 근데 7월 달에는 6월 달에 기록했던 7.1을 계속 유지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어닝 시즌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애플, 아마존, 인텔 등 대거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금리 같은 경우는요. 7월달 금리 동결 지금 100%잖아요. 근데 뉴욕 연방은행 총재가 수요일 날 경기 침체가 우려되기 때문에 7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라는 반짝 멘트를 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기엔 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용감하지 못해요.
자, 그렇다면은 과연 제가 어제 방송에서 우리는 철상 철미해야 되고 철두 철화해야 되니까 7월달 25bp 깜짝 금리 인하도 한번 호재에다 넣어놓자라고 말씀드렸죠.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모르는 겁니다. 여하튼 우리의 어떤 그 체크리스트에는 그런 것까지 하여튼 적어 놓을 거고요. 자, 대신 9월달 금리 인하 지금 25bp 100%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6일부터 11월 7일까지 예정되어 있는 FOMC 회의에서는 25bp 금리 인하 지금 가능성 71.7%까지 올라왔고요. 올해 마지막 12월 17일부터 18일까지 예정되어 있는 12월 FOMC 회의에서는 추가적으로 25bp 인하 가능성 현재 지금 66.2%까지 반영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9월달 금리 인하가 100%냐 아니냐 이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뭐 빼박 9월달 25bp 금리 인하 가능하고요. 가능성 열어놨고요. 대신 11월달, 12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도 열어놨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미 연준이 9월달 금리 인하를 기정사실로 보고 있고 연준이 어느 정도 인하 의지를 보여주는지에 따라서 시장은 반색하거나 혹은 실망할 거라고 전문가들은 평가하고 있는데요. 자, 아까 제가 11월달 25bp 금리 인하 가능성 71.7%, 12월달 FOMC에서 추가적으로 인하할 가능성 66.2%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낮은 수치가 아니에요. 그런데 뉴욕 증시는 그렇게 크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한 달 전쯤에 여러분 지금 주식시장 제정신이 아닙니다. 미친 증시 같아요 라는 이야기를 자주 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경제지표가 둔화되게 발표를 하는데 시장이 상승해요. 이유가 뭐였습니까? 경제지표가 안 좋으니까, 즉 경제가 안 좋으니까 연준이 9월 달에 금리를 인하하겠네? 이렇게 해석하면서 증시가 올랐잖아요. 이게 전형적인 미친 증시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모든 경제지표들, 특히 고용지표 같은 것들이 막 휘청휘청하고 5월달, 6월달 고용지표가 막 5만 건씩 하향 조정되고 이러니까 갑자기 전문가들이 또 이제는 경제를 걱정합니다. 그래서 또 어느 순간부터는요, 경제지표가 잘 나오면 또 뉴욕 증시가 올라요. 왜? 아, 골디락스래요. 미친 증시의 전형적인 모습이거든요. 자, 근데 지금 이미 7월 달에 금리 동결, 9월 달에 25bp 인하 100%, 11월 달에 25bp 인하 71.7%, 12월 달에 25bp 추가 인하 66.2%인데 이 자체가 이제 주식시장을 호재로 이끌기에는 주식시장이 이 재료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마 지금 시장이 깜짝 하고 놀라면서 좋아할 정도의 상황은 첫 번째, 7월 달에 25bp 금리 인하 파격적으로 해버린다. 두 번째, 9월 달에 지금 25bp 금리 인하 가능성 100%를 뛰어넘어서 그냥 50bp 금리 인하 파격적으로 한다. 요 두 가지 정도 되면은 아, 요것들이 금리 인하 좀 하는구나 라고 주식시장이 알아봐 줄 거란 말이에요. 문제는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50bp 하는 파격적인 모습이 나타나기 위해서 8월 달은 주식시장이 별로 좋지 않아야 되거든요. 주식시장이 좋지 않으려면 경제지표가 더 후지게 나와야 되거든요. 이미 경제지표는 미쓰리 머릿속에서 상당히 후지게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저것들이 지금 인정을 안 해서 그렇죠. 그래서 다가오는 한 주는요. 경제지표에 사실 의미를 두기보다는 아까 국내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주 초반에는 FOMC 회의를 앞두고 경계 심리, 그리고 주 후반이 되면 FOMC가 7월달 금리 동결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확신을 줄 거기 때문에 주 후반으로 가면 상승한다라는 그런 시나리오를 제시했었는데 저는 약간 생각이 다릅니다. 물론 주 초반에, 주 중반까지는 FOMC를 앞두고 뭐 경계감, 관망세 이런 타령을 하겠죠. 그 사이사이에 애플이니 마이크로소프트 대형 기술주들이 실적을 발표하는 일이 생기면서 뭐 종목별로 들썩들썩 할 겁니다. 그럼 과연 7월달 FOMC 회의가 끝난 다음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져서 뉴욕 증시가 상승할 수 있을까요? 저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 지난주 일요일 날 이렇게 흐름을 그리면서 오히려 26일 금요일 뉴욕 증시는 상승시키려고 할 것이다. 그럼 과연 어떤 재료로 상승시킬 것이냐? 그래서 미쓰리가 주목했던 게 바로 개인 소비 지출이었죠. 개인 소비 지출이 오히려 전월 대비 0.1% 상승한 걸로 예상치를 내놨다. 요거 26일 뉴욕 증시 상승시키려고 이것들이 이러네. 그러면서 오히려 금요일 증시를 좋게 봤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국내 증권사들이 주후반이면은요. 7월 30일과 7월 31일 FOMC 회의가 열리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8월 1일 새벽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기자회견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8월 1일 모르겠습니다. 목요일 뉴욕 증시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9월 달에 금리 인하 신호를 확실하게 준다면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흐름을 금요일까지 가져가긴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봅니다. 제가 보는 관점의 포인트는 지금 유동성 장세가 아니라는 점, 증시가 올라오면 때린다는 점, 그리고 떨어지면 받아줄 만큼의 유동성이 지금 넉넉하지 않다라는 거. 그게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시장의 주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불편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대로 가면 증시가 상당히, 그러니까 왜 밀린 숙제 안 해놓으면 나중에 개판되는 것처럼 그때 했어야 되는 건데 그때 하지 않음으로써 계속 부채가 붙는 것처럼 금리 인하를 저는 원래 3월 달에 했었어야 된다고 계속 얘기했잖아요. 근데 오히려 금리를 계속 동결해 오면서 21세기 들어와서 미국은 가장 높은 금리의 금리를 유지하면서 그 어떤 꺼이꺼이 버티고 버티고 버티는 모습들이 오히려 올해 하반으로 갈수록 주식시장이든 미국 경제든 무리를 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11월달, 12월달 더 개판되느니 그냥 8월달에 살짝 아프고 금리 인하 팍 해버리자. 뭐 그렇다고 다시 막 주식시장이만 올라가고 그건 아닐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이나 특히 미국이나 너무 지금 수면 위로 올라와야 될 문제들을 꾹꾹 눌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디서 어떤 일이 터질지 모르는 상태에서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올해 하반기 주식시장 좋게 보고 있지 않거든요. 상반기는 제가 기대감으로 끌어올린 장이다. 금리 인하 기대감, AI 기대감. 근데 그 기대감이 결국 허상 같은 한여름밤의 꿈 같은 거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하반기에 증시를 끌어가기엔 무리가 있다. 그럼 하반기에 미쓰리 그럼 금리 인하 가시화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미 모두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러기에는 지금 이 높은 금리로 인해서 훼손된 경제지표라든가 미국의 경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하반기에 주식시장을 고공행진하게끔 하기엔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어떻게 터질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8월 달은요. 제가 꽤 상당히 좀 집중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미스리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저는 내일은 주식시장에 좀 집중을 하고 화요일 날 월요일 뉴욕 증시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어마어마하게 덥습니다. 건강 유의 잘 하시고요. 저는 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